자, 0보다 크나고 2파이보다 작다 일 때 다음 방정식의 모든 근의 합을 구하시오. 자, 일단 넘기고 2 코사인 x-6분의 파이는 루트 2, 양변을 2로 나눠주시면 2분의 루트 2 이렇게 되죠. 자, 코사인 값이 2분의 루트 2가 되는 게, 자, 1사분면과 4사분면입니다. 코사인이 지금 양수 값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45도일 때, 그러니까 4분의 파일 때, 여기 45도일 때, 그러니까 4분의 7파일 때가 돼요. 그러니까 요 값이 4분의 파이거나 x-6분의 파이가 4분의 파이거나 x-6분의 파이가 4분의 7파이일 때입니다. 자, 넘겨주시면 x는 4분의 파이 플러스 6분의 파이. 자, 통분하면 12로 통분하면 12분의 3파이, 12분의 2파이. 자, 요 값을 넘기면 x는 요 4분의 파이죠. 자, 4분의 파이 플러스 6분의 파이. 아, 요 4분의 파이가 아니고 요거 4분의 7파이입니다. 통분해 주시면 12분의 21파이 플러스 12분의 2파이. 자, 그러면 요 값은 12분의 5파이, 요 값은 12분의 23파이. 자, 모든 합 플러스가 합을 하게 되면 12분의 28파이가 되죠. 그럼 4로 약분하시면 3분의 7파이, 바로 4번이 최종적인 답이 됩니다.